왜?
아 진짜 그럼 제가 언니 이쪽으로 가세요. 어? 이쪽으로 가세요.
야, 왜?
어, 자꾸 싸우니까 그러지. 아시겠지만 참으세요. 엄마니까. 언니, 언니 쳐다보시면 안 돼요. 언니 참으세요.
너 쳐다보는 거다 지금.
꾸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형님이 집에 잠깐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님이랑 언니랑 무슨 대화를 하는데 제가 괜히 쓸데없이 아무 이유 없이 언니를 말려볼 거예요. 어머님이랑. 언니 괜찮아요. 언니가 참으세요. 뭐 이렇게. 그래서 <laughs> 어머님이랑 언니가 어떻게 당황하는지 밑도 끝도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봤어?
아니요. 일 초의 승부사.
응.
야, 미경.
응?
내일 몇 시에 가?
내일 점심 먹고 출발하지 뭐.
응. 점심 먹고?
응.
음, 모레 가면 되지 뭐 쉰대 가.
아니, 가야지. 가서 나도 쉬어야지.
쉬기는 쉬, 여기서도 쉬는데 뭘 집에 간다고 뭘 쉬고 저기 일하는 게 있냐?
엄마, 집에서 쉬는 거랑 엄마 집에서 쉬는 거랑 쉬는 게 틀려. 내 집에서 쉬는 게 편하지.
아 언니 언니 언니가 참으세요.
응.
너
엄마, 나 내일 갈 때 가져가야 될 게 있어.
뭘 가져가?
호박이랑 가지를 한번 먹어볼까 해, 이번에.
웬일?
늙어서 이제 입맛이 바뀌었어. 그리고
아이고 꼬라구냐 아주네.
아 언니 참으세요. 오라버니 참으세요. 언니 참으세요. 언니가 참으세요.
아닌데? <laughs> 엄마 나 그리고 김치.
김치 가져간 지 며칠 됐다고.
아니, 먹어.
어, 어머니 좀 주세요 언니.
뭐 김치, 김치만 먹냐?
아. 언니 언니가 참으세요. 언니 김치 주실 거예요. 음.
우리 싸우는 거 아니야.
크게 싸우실 것 같아요.
아니야, 우리 싸우는 거 아닌데. 아, 엄마 그거 그리고 그거 고추 고추 쪄서 이렇게 무치는 거 있잖아.
그거 해주는데 유라가 먼저 갔는데 유라 먼저 유라 해줘야지.
할 때 좀 더 하면 되지. 나 다음 날 거 가져가면 돼.
아, 어머니 해, 어머니 해 주실 거예요. 언니 언니가 참으세요. 해 주실 거예요. 언니 싸우지 마세요. 언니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언니.
안 싸우는데 자네 왜 자꾸 싸운다 그러지라.
아, 진짜 싸우지 마세요. 제가 불편해요.
우리 싸우는 거 아니야.
어, 싸, 크게 싸울 것 같아가지고.
원래 딸들은 엄마랑 이렇게 대화를 해.
아유, 언니, 언니 알겠어요. 싸, 그러니까 싸우지 마세요. 참으세요. 언니가 참으세요.
아니, 화난 게 아니라니까.
아, 진짜 참으세요. 그만 싸우세요.
아, 왜 그러지?
말을 못하게 만들어.
어머니 호박 몇 개 있어요? 호박?
뭐 세 개.
지난번에 다섯 개 열렸는데 어머님이 언니네는 줘도 안 먹는다고 저희 다섯 개 주셨어요. 또 언니 집.
제가 다 나중에 드릴게요. 다 저 주세요. 언니는 해도 안 처먹어 이러면서.
괜- 괜찮아.
그래서 다 주셨어요.
괜찮아, 가져가도 돼.
아니, 저, 저, 아니, 저게 씨, 나 이간질하는 거잖아.
아니요, 어머니 싸우실까봐.
아우, 저 씨. 아니,
이번 세 개 다 언니가 따가세요. 다 드릴게요, 어머니. 언니 화내지 마세요. 언니 다 드세요.
아니, 가져가도 돼. 나 괜찮아.
저게 씨, 이간질, 이간질 하는 것 같아, 저게.
아, 언니 참으세요. 아니에요, 언니. 언니 참으세요.
너 둘이 나라고 싸우라고. 아, 왜?
아, 진짜 그럼 제가 언니 이쪽으로 가세요.
어?
언니 이쪽으로 가세요.
야, 왜?
아, 자꾸 싸우니까 진짜.
싸우는 거 아니라니까.
아, 어머니 언니한테 진짜 그러면 안 하지 마세요.
네가 더 가운데서 더 지랄이야.
왜 유라 왜 그래?
아니, 싸우시면 안 돼요, 어머니.
참. 어? 안 싸워.
어, 딸
내가 뭘 참는데? 뭐 하는데 참는데? 야, 웃긴다.
아시겠지만 참으세요. 엄마니까.
안 싸운다고.
아, 계속 이렇게 막 치받고 이렇게 하려고 하시잖아요.
알았어.
언니 아까 뭐, 뭐, 뭐 해달라고 하셨죠, 어머님한테? 고추 지진,
고추랑 가지, 김치.
김치 다 해주셔야 돼요, 언니. 갈 때 언니. 안 그러면 또 싸우니까.
네가 해줘라.
아이, 어머님이 해주셔야지 안 싸워요. 언니 제가 말씀 다 드렸어요. 해주실 거예요.
아니, 유라야.
해주실 거죠, 언니? 다 해주실 거예요.
너 왜 그래?
다 해주실 거예요. 진짜 어머니 참으세요. 싸우면 안 돼요. 아, 이 제가 꼭 있어야겠네요, 여기 사이에. 싸울까봐.
난 너 보니까 더 열받는데. 참, 난 너 때문에 더, 더 열받아.
저요?
중간에서
아, 어머니 저 유라 참으세요. 저 유라한테 참으세요. 목마르다.
정말로?
네.
비트 있잖아. 비트 먹어.
아, 언니 비트 드실래요?
아니, 나는 괜찮아. 나는 비트 별로.
아, 진짜.
흉내나, 흉내.
응, 나도 비트 하나 줘.
아, 이거 어머님이 직접 내리신 거라던데?
어? 응.
이거.
옷에 떨어진다.
아, 이거 저기 있던 거구나. 밭에 심었던 거 그걸 내린 거야,
응.
네, 아, 언니.
엄마? 어? 나?
네.
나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이거 엄마가 달라 그러지 않았니?
아유, 쭉 들이키세요, 언니. 시원.
나 비트 안 좋아하는데. 야, 이거는 흉내가 별로 안 나네.
야,
음.
야, 씨, 달라랬 내가 달라랬는데 지 새끼 있는 거네.
언니 이제 이거 드셨으니까 화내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알겠죠?
나 안 냈다니까?
아, 저 싸우면 안 돼요. 저 곤란해요, 언니.
아니야, 나 안 냈어. 우리 이, 오늘 이상해. 뭐 잘못 먹은 게 확실해.
어머님도 맛있게 드셨으니까 이제 화내지 마세요, 어머니, 알겠죠?
야, 너 나 놀리지 지금.
아니요?
내가 먹자 그랬는데
아, 언니 참으세요.
뭘 계속 참으라고 지랄이여?
<laughs> 아니, 어머니 참으세요, 진짜. 아, 그만하세요, 진짜.
내가 비트 먹자 그랬잖아.
언니가 참으세요.
미쳐버리겠네. 진짜 계속 참으라고만 지랄이야. 아니, 유라야.
네?
이 펜 내가 먹자 그랬잖니.
그래서 저희 둘이 마셨잖아요. 맛있게.
나는?
아, 엄마 드셨으니까 참으세요.
아, 이거 참 미치겠네 진짜. 뭐 줬어?
네, 어머니 다 드셨잖아요. 참, 화 내지 마세요.
유라 자꾸 참으래. 뭘 자꾸 참어.
아우 씨, 환장하겠네 진짜.
언니 참으세요. 언니, 언니 쳐다보시면 안 돼요. 언니 참으세요.
너 쳐다보는 거다 지금.
유라 참, 유라 참.
아니, 아니 난 목마르다고 내가 그랬는데 지네끼리 갖다 먹고는.
언니, 제가 반 남겼어요 여기.
그건 네 먹던 거잖아.
저 B형이에요.
나 O형이거든.
아, O형은 원래 다 돼요.
전 발광을 하고 있네. 야, 시미를 씌워. 온 거를 갖다 주고 내가 먹다가 남기면 네가 먹어야지 지랄하네.
아, 그럼 드시고 또 주세요. 남겼어.
참, 씨.
가족끼리는 괜찮다고 그랬어. 먹고.
가족끼리는 손도 안 잡는다 그랬어.
어? 손을 왜 안 잡아?
아니, 어머니 참으세요.
뭘 또 참으래. 아, 참.
언니 진짜 싸우지 말고 이제 이제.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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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말고 이제 가요.
아, 저게 진짜 씨. 내가 꼭 쌈 닦았네 저거 씨. 지네들만 비트게 처먹고 씨.
언니 새 거예요. 이거 제가 먹던 거 아닙니다.
이간질이나 시키지 마.
아니, 아니에요. 언니 장난치는 맛있다. 아, 언니 참으세요. 그거 던지려고 그러면 어떡해요. 던지지 마.
가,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는데 뭘 던진다는겨? 어? 참. 아유.